구독과 좋아요는 저희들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 후원은 아주 큰 도움이 돼요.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개부처손 석송강 부처손목 부처손과의 상록 여러해살이풀 식물계 양치식물문 성속식물강 한국, 중국, 일본 등지의 산지의 바위 위에 서식한다. 높이는 10에서 25cm로 땅속 줄기는 옆으로 뻗고 잎이 드문드문 달린다. 끝부분이 위로 솟아서 줄기가 된다. 산지의 바위 위에서 자라며 잎은 달걀 모양으로 나 있다.